오, 쏠 뻔. 오, 맞을 뻔. 죽어라, 이 악당놈아. 오토바이 타고 가자. 와, 운전까지 해? 아니, 이걸 또 총으로 쏘래. 야, 너 왜 타고 있니? 와, 달리기 뭐야. 미친 게임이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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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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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뭐? 진짜 절벽이 있다고? 쉣. 신부장! 마침 병원이 있네? 정신병원 아니야 저거? 폐쇄병원 같은데? 폐쇄병동? 아니, 누가 있을 것 같냐고. 와, 피 엄청 나는데? 총 맞았다고? 붕대, 바늘과 실, 알코올, 마취용 바늘, 핀셋, 메스. 좀만 기다려라. 빨리 가까우나. 얘들아, 붕대 챙겨라. 열리지 않는다. 아, 이거 드라이버, 황금 드라이버. 쉣. 리모컨 틀어보자. 여기 리모컨은 아닌가 보네. 오우씨, 무서워. 책. 상자 플러스 종이는 무엇? 노란색 카드. 신비의 물질?
안 되는데? 내려가보자. 빨간색 카드. 안 되는데? 확성기 필요 없는 게, 아니 필요 없는 게 자꾸 나오냐? 파란색 카드? 총으로 깰 수 있다. 아니 방탄, 미친 방탄유리요? 병원 왜 이래 이거. 안 먹히고. 와, 이 가위? 바위를 어떻게 없애 임마. 와, 미치겠네 게임. 아, 여기다. 그래픽카드. 네? 이게 아닌데? 이거 실로 할 수 있겠다. 누에로. 누에가 실로 하려면은 능 없어. 갈 수 있는 숫돌. 와, 이게 왜 이렇게 어렵니? 벽에 금가 있다. 총을 쏴보자. 아니고. 그래픽카드가 왜 필요한데? 아, 1층에 컴퓨터? 파이프? 파이프로 일단은 가위를 꺼낼 수 있을 것 같네. 아, 지렛대의 원리를 이용했어? 뭐야?
지렛대 원리. 아니, 지렛대 뭐야, 안 된다고 이게? 뭐지? 파이프. 아, 갑자기 한 주는 어려워졌네? 엘리베이터를 열어? 여기다가? 확성기는 어디다 쓰냐 또? 일단 소독부터 해라. 아, 소독 먼저 안 돼? 파이프? 이건 뭐야? 이 리모컨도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고. 지금 소독용 알코올만 찾았는데 저 신비한 상자 하나만 더 주시면 안 돼요? 저 상자 하나만 더 주세요. 즈기요. 위, 위, 아래, 아래, 위, 아래. 와, 이게 열리네? 와, 뭐야. 의술을 배우기 위함이리. 진심의 모양이구만. 예선? 뭐야. 소독용 알코올, 마취제, 메스, 핀셋, 바늘실, 붕대. 메스 thank you. Nice. 얻을 거 다 갖고 가자. 어? 끝이야?
이 메스로 갈자. 아닌가 보네. 아니, 이 녀석의 실을 뽑아야 되는데? 이것도 얻었지? 리프팅 잭. 아, 이거 그거다. 바위다, 바위, 바위, 바위. 그래, 슬슬 풀리고 있어. 이거 맞는데? 됐다. 이렇게 get. 이렇게 붕대. 마취주사 실가바늘. 핀셋. 메스. 여기 안에, 여기가 아니고 총으로 아까 안 깨졌잖아. 이걸로 깨지나? 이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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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뭐야 이거. 붕대로? 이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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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실 좀 줘봐, 얘야. 누에야. 누에야, 실 좀 줘. 미치겠네. <clears throat> 나 근데 아까 가위 얻었는데? 아, 가위는 필요 없구나. 네. 없어? 확인해봐, 임마. 베개를 찢어보자. 메스로. 아니었습니다. 이거 열리나? 응, 어림도 없지. 벽이 떨어져 나갔다. 뻥. 응, 안되고. 여기다 총 쏴보자. 펀치?
TV 전원이 없어서 켤 수가 없다. 에이즈 예방. 위, 위, 아래, 아래, 위, 아래. 뭐 못 찾은 게 있나 본데? 아, 나가는 거야, 이거. 일단 누에한테 실을 얻는 건 확실해. 뭐야? 피규어? 그러고 보니까 이제 초록색 그걸 찾은 적이 없네. 어, 열쇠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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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이렇게 하는 거였어. 와, 쉣. 마취제랑 초록색 카드. 이제 초록색 카드로 실을 얻을 수 있어. 내 상의는. 놓고 돌려. 어, 핀셋이네? 이제 얘한테 실을 얻어야 되는데. 피규어랑 그래픽 카드가 나왔었어. 피규어랑 그래픽 카드는 쓸모가 있나? 피규어랑 그래픽 카드. 실가반에 이제 마취 주사를 얻어야 되는데 찾을 만한 곳이 안 보인단 말이야. 일단 1층부터 천천히. 반응이 없다. 돌멩이. 일단 여긴 없어. TV 전원이 없어서 켤 수가 없다. TV 전원이 없다고? 잠깐만, 이것 좀 확인해볼까? 버튼이 하나뿐인 리모컨. 뭔지 모르겠다. 재생 버튼 같은데. 아니, 재생이 아니라 빨리 감기인데?
여기도 없어. 이제 여기만 남았는데, 재생 버튼 이게 왜 있을까? 손을 씻을 수 있을 것 같다. 무언가를 갈 수 있다. 간다. 갈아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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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다. 바늘. 야, 이제 실을 얻으면 되겠다. 아니, 바늘. 잠깐만, 누에 친구가 이제 나무에서, 아, 됐다. 아, 됐다. 아, 진짜 내가 너 때문에 얼마나 고생인 줄 알아? 실을 빠르게 뽑는 방법이야? 야, 실 뽑아. 야, 실화야? 장난, 뭐야 이거. 미친 게임. 이제 마취 주사를 얻어야 되는데 마취 주사는 100% 저 안에 있단 말이지. 근데 저 안에 있는 걸 얻으려면은 이제 부셔야 되는데, 부셔야 되는데 똑같은 게 나오는구나. 똑같은 걸 하면. 저 강력한 유리를 부실 만한 게 뭐가 있을까? 총으로도 안 되는데. 총으로도 안 되는 게, 총으로도 안 된다. 방탄유리다. 방탄유리다. 방탄이다. 방탄이다라. 그래픽카드. 아, 스토브다.
이건 필요 없는 건가? 그러면은 파란색 피규어거든? 피규어. 미소녀 피규어가 끝이야? 아, 열쇠는 썼었고. 음, 이제 안 쓴 물건이 확성기밖에 없는데? 아, 알았다. 아, 이거였어. 아, 진짜. 이제 여기다가 마취약을 다 가져왔어. 아, 전문가한테 배웠지. 어우, 씨. 뭐하냐? 걔 미친 새끼야. 치료하는데 뭐하는 거야, 지금? 어? 붕대가 먼저 아니야? 뭐야? 뭐해? 뭐해, 이 새끼야. 지금 치료하는데 미친. 뭐라는 거야? 와, 이 또라이네? 또라이구만. 후회 없는 죽음이요? 미친. 사람 고치지도 못해놓고 뭘 후회 없는 죽음. 약간 이상하죠? 치료법을 다시 배워야겠어. 치료법을 다시 배우자. 3층에서 타야 되지?
치료법을 배워오자. 아, 소독용 알코올을 상처 부위에 붓는다. 마취제를 주사한다. 메스, 핀셋, 바늘. 아, 붕대가 마무리였구나. 붕대를 계속 먼저 했구나. 자, 고쳐줄게. 전문가한테 다 배워왔지. 자, 피를 너무 흘리기 전에 일단은 소독. 그 다음에 메스. 아유, 실수, 실수. 핀셋으로 총알을 제거. 아, 아니요, 아니요. 아, 마취를 해야지. 그 다음에 메스. 핀셋으로 총알을 꺼내고 바늘로 꿰맨 다음에 붕대를 사용해서 휴. 후. 치료를 끝냈다. 핸드폰도 없고, 산책이라도 좀 하고 올까? 어, 신부장! 납치된 건가? 뭐 없는데? 갑자기 이런 부분이 왜 나오는 거야? 설마 그 난간에 있는 거 아니지? 그 난간 부셔져 있는데. 야, 너 떨어진다. 내일 떨어진다고? 시계태요? 뭔 쌉소리야. 상상력이 지리는구만.
저장. 뭐야? 아, 로드였구나. 저장. 움직일 게 있어서? 오케이, 도와줄게. 섬? 태워준다고? 응? 총으로 쏴. 와, 이걸 피한다고? 네, 유튜버 여러분들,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직접 사셔서 지구를 한번 구해보세요. 바이바이.